여러분들 제가 이제 꺼멓다 꺼멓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시커멓진 않죠? 아까 우리 스님보다는 좀 내가 낫죠? 예? 근데 저 스님이 있는 말 하면 내가 지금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왜 그러냐면, 자, 검은 게 좋은 걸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저 어렸을 때는요, 진짜 까맣다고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이해하시겠죠? 왜? 동네에 이렇게 생긴 놈이 나 하나밖에 없어. 웃을 일이 아니야 지금. 심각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웃지 마세요. 얼마나 내가 괴로웠겠어요. 놀림 받느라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서른 살이 지나고 나서 까만 게 좋은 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으아, 세상에 여자들이 나만 쫓아다니네. 아, 우리 마누라 있어도 상관없어요. 총각 때 얘기하는 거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지금 웃으신 여러분들은 전과가 있다 이거. 어? 뭐 신랑이 까맣다든가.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이게 먹는 음식에 다 들어있더라고. 까만 게 좋은 게. 쌀도 흑미가 맛있지. 콩도 깜장콩이 맛있지. 돼지고기도 흑돼지가 맛있지. 염소도 흑염소가 맛있지. 닭도 오골계가 죽이잖아. 그렇잖아. 그러면 인, 만물의 인간인 영장인 박일준이는 얼마나 거시하냐 이거야. 이거 박수도 치지 마세요. 다 전과들 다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어? 한번 웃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또 원경 스님이 사실은 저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저, 저보다 까만 스님을 두다 보니까 또, 또 까만 놈이 없나 하고 이제 찾아봤더니 박일준이가 있던 거야. 근데 <laughs> 저 스님이 참 한국말도 잘하고 정말 괜찮죠? 예, 그 스님 한번 잠깐 나와보세요. 예. 아유, 이쁘게도 생겼어. 아유, how you doing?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만. 나 이 사람 때문에 사는 거 아니다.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고, 그렇죠? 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우리 스님 이름이 뭐라고요?
명손입니다. 밝은 면, 밝은 면자, 참손 선자입니다.
내가, 내가 호가 천선이야. 하늘천 선한선. 진짜, 진짜라니까?
손, 손자 맞아요?
예?
손자, 손자를 통합니다.
아, 선자로 통한다고요? 그렇지 않아도 통해. 우리는 다 통해. 그래서 아니, 저를 또 실러 왔어요. 그래서 저 같이 타고 올라왔는데 세상에 이렇게 꼭대기나 처음 올라와. 야, 근데 진짜 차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 저 대한민국 그 누구야? 어느 장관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이거 좀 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그렇죠? 예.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나? 예? 구청이요? 구청장님 오셨어요? 구청장님 안 오셨어요? 아까 거기 써있던데? 안 왔어요? 잘라버려. 그건 뭔 구청장이래. 자, 농담이고요. 음, 정말 그 길을 좀 많이, 저, 좀, 아니, 만들어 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서, 예, 다른 차들도 좀 올라올 수 있게끔, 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래 한 곡 할래? 예.
저는 배운 노래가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다음에 배우고 노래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그럼 나 한번 안아, 안아줘봐, 그럼. 아이, 그래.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 그래. 한국에 와서 열심히 하는 우리 저 스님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음, 그래. 우린 동족이야. 예? 동족이야. 어, 그래.